천천히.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태가 괜찮긴 하네요.
이거 만약에 지능 모드면 민수님 가서 목욕 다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.
예, 예. 이 정도는 안 시켜도 될 것 같은데.
한다. 이게 이 아이들의 아까 조금 심한 진흙 보였는데 모든 길이 다 그랬으면.
아, 근데 이미 옷
어, 그러네? 어머머, 어, 그러네? 밑을 못 봤어요. 아, 이게 걸을 때 다리가 다 휘는구나.
다 튀는 거죠. 예. 제 애기 강아지.
대박! 봤어?
귀여워. 야.
뻥충해서
<laughs> 이거.
뒤에 서 있어. 사진 찍어도 돼요?
네네. <laughs>
아, 애기들용이었구나.
아니, 그 그릇 안 갖고 오셨나요?
있어요.
어머머머.
물 좀 먹으면 안 되겠니?
맞아요.
그쵸?
사모예드.
이거 받아드릴까요?
아, 귀여워.
네.
너무 잘생겼다.
감사합니다.
암컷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
절대 암컷이에요.
또 근데 엄마가 앞에 있어서 계속 가려고 하긴 해요. 네. 뛰긴 할걸요? 뛰면? 그러니까.
올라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혹시 왜 이렇게 빠지냐?
저희 혹시 우리 재단당했나요?
<laughs> 뒤에 사람 지나가요, 사람. 눈 오는데요?
그렇게 아니겠어요.
와. 와. 아. 아.
Take my
천천히. 그래도 비가 아니라서 다행, 진짜.
맞아, 비가 아니야.
와, 미쳤네.
와, 이거 근데 너무 안 좋다. 너는 좋겠다. 그러니까. 어, 얼굴 하였어.
한쪽에만. 비꾸, 비꾸, 비꾸. <laughs>
완전히 날씨. 아, 맞다, 맞다. 아까 그러셨어.
와. 그러니까요. 발 또 빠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니지?
꼬물을 느껴야 된다.
일로. 아니. 가. 비꾸. 비꾸. 일로. 가자. 내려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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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Like a super bloom, you put me together when I was broken too. Fireworks in the dark, superstar, you're all I wanna see. But I still can't believe how wonderful you are. How wonderful you are. How wonderful you are. So good I don't know what to call you. Some things make sense to me, but I still can't believe how wonderful you are. How wonderful you How wonderful you are. How wonderful you are. How wonderful you are. You are. I can't believe it. Wonderful you do it. How wonderful you are.